인천 연안 여객터미널에 왔습니다. 평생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주로 노래나 뉴스로만 듣던 그 인천 연안부두입니다. 네, 이번에는 백령도 아웃리치입니다. 조이어스 교회에서 추진하는 선교 프로젝트, 일명 가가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우리의 기도로 둘러싸인 한반도를 소망하는 북녘 땅 동포들의 평화와 그 땅으로의 복음 전파라는 우리의 염원을 위한 중보 기도를 목표로 하는 아웃리치 지원자들이 모였습니다. 백령도, 마라도, 독도, 고성 네 곳의 목표 기도 거점 중 오늘 이곳에 모인 저희들은 최북단 백령도 행에 지원했고요. 그곳에 가기 위한 페리의 탑승을 위해 지금 인천 연안여객 터미널을 향해 걷고 있습니다. 아웃리치 팀원들 각자의 머릿속에는 지금 어떠한 생각들이 오가고 있을까요? 막상 백령도에 가려고 오긴 왔는데 세월이 흐르며 점점 더 이질적으로 더 멀게만 느껴지는 북녘 땅, 가깝지만 머나먼 그 북녘 땅의 동포들을 위해 기도를 한다는 개념 자체가 사실 무언가 좀 현실적으로 와닿지 않는, 너무 좀 방대하고 원대하게 느껴져서 나와는 관계없는 어느 먼 곳의 이야기로 들리는, 제가 지금 느끼는 그러한 이질감을 다른 분들은 느끼지 않을지요. 이곳 남녘 땅에도 기도거리가 넘쳐나는데 나 자신을 위해 해야 하는 기도만 해도 셀 수가 없는데 어찌 보면 좀 비현실적인 북한 선교를 위한 기도를 한다는 개념이 제 인본주의적 뇌 구조에는 큰 감흥을 주지 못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럼 왜 왔냐고요? 제가 주체되는 십이지신보다는 부르심에 대한 순종에서 오는 기쁨이 더 컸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그 넘치는 기쁨을 만끽하며 일단은 짜장면을 먼저 좀 먹으러 중국집에 들어갑니다. 갓 튀겨진 뜨끈한 탕수육도 한 사라 시키고요. 막 나온 김 펄펄 나는 짜장면 잘 쓱 까서 야무지게 먹어줍니다. 오, 요 볶음밥도 맛있게 생겼네요. 페리 탑승하러 이동합니다. 아, 뭐 날씨 아주 예술입니다. 근데 저 배는 무언가 배 자체가 물고기 밥이 된 그런 형상 아닌가요? 음, 역시 강호에는 숨은 강자들이 많다는 걸 다시금 느낍니다.
도착의 정시간은 서초나라 도착 한 시간 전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백령도를 향해 출항합니다. 네 시간 반의 뱃길. 작은 땅덩어리 생각하면 길다면 긴 시간인데요. 멀미 안 하기를 작게 소망해 봅니다.
본 선박의 다음 목적지는 대청도입니다.
소청, 대청도를 지나 백령도에 도착했습니다. 예약된 펜션으로 렌트카를 타고 이동합니다. 한적한 시골 풍경 좋습니다. 짐 풀고 바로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펜션 사장님 소개로 아무 기대 없이 한 끼 때우러 온 곳인데 로컬 주민들로 완전 만석이고요. 질 좋은 쌀로 만든 솥밥 하며 밸런스 잘 잡힌 김치찌개 하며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간식으로 먹을 꽈배기도 듬뿍 쟁이고요. 그리고는 두무진으로 향합니다. 섬 지역답게 온도차 커지는 해 떨어질 때쯤 되니 해무가 뭉게뭉게 피어오릅니다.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광입니다.
아무나 찾지
두무진 둘레길을 걸으며 많은 묵상을 했습니다. 내가 중보기도하는 북쪽의 상대방에 대한 개인화, 구체화의 사유를 통해 기도의 동기가 조금 더 명확해짐을 느꼈습니다. 북쪽 땅에 대한 막연한 거리감, 그들이 겪는 고통에 대한 무감각함이 다 사라지고 왠지 좀 울컥해지는 그런 변화를 솔직히 느꼈습니다. 서울에서라면 절대 느낄 수 없었던 그곳에 가서 그 땅을 밟고 그 현장을 몸으로 느끼며 비전을 체득한 아웃리치의 힘을 다시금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북녘 땅의 평화와 사랑을 기원하는 우리만의 작은 묵상, 찬양, 기도의 은혜로운 시간. 감사합니다. 교회 일꾼 김호중 전도사님이십니다. 이날이 현충일 유월 육일이었는데요. 이날 기준 십일 일 후인 유월 십칠일 날 입대하셨습니다. 올해 나이가 입지 바로 직전에 이십구 세. 약간의 힘듦이 예상되는 대목인데요. 뭐 화이팅 하시고 열심히 복무하시면 그에 상응하는 멋진 예비군의 시대가 곧 도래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숙소로 복귀해서 꽈배기와 함께 갖는 나눔의 시간. 그리고는 타란튜라 사이즈 거미떼의 집단 습격으로 살짝 무서움에 떨며 잠자리에 듭니다. 아침 묵상의 시간.
어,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섯 시 기상, 샤워, 한 시간여의 큐티, 나눔, 그리고 일곱 시 반 넘어서 이동 준비합니다.
중화동 교회로 이동합니다. 세워진 지 백 년이 훨씬 넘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설립된 장로교회입니다. 이렇게 오래된 교회가 서울도 아니고 백령도에 있다는 그 사실도 놀라웠지만 더 놀라웠던 사실은 지역에 거주하는 총 인원 만여 명 중 반 정도를 차지하는 군부대 관련자를 제외한 기독교인의 비율, 즉 순수 주민의 복음화율이 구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곳이 존재했었군요. 풍어에 대한 갈망, 그리고 거친 풍랑으로부터의 가족의 직접적인 안녕을 너무도 절실히 원하는 섬 사람들의 생활, 문화적 특성상 현실적 약속으로 마음의 안정을 주는 이런저런 토착 무속 신앙들이 당연히 섬 사람들의 생활 속에 뿌리 깊게 자리하리라 생각했던 저의 편향된 선입견이 한방에 박살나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작은 섬이 복음화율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고 십여 개의 교회가 있다고 하니 신앙심과 애국심으로 백령도에 산다라는 이후에 접한 섬 주민들에 대한 세평이 지극히 맞는 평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뭔지 모를 숭고함마저 느껴졌습니다. 백령도와 이곳 주민, 그리고 이곳에 주둔 중인 군인 장병들을 위한 우리만의 짧은 기도와 찬양의 시간을 갖습니다. 예수 잘 믿어라. 이 시크한 문구 안에 우주의 진리가 담겨있네요. 콩돌 해안으로 이동합니다. 이름이 참 귀엽죠? 콩돌 해안. 콩돌. 작은 돌이라고 무시할 게 아니죠. 억겁의 세월을 통한 연단으로 빚어진 동그랗고 작은 각자의 향기 다른 돌멩이 억만 개. 그 오랜 시간 모진 풍파를 자기들끼리 같이 울고 함께 웃으며 간절히 소망해서 그래서 동그라미에 다다랐습니다. 오늘 이곳 백령도, 이 기품 있는 섬의 소망은 무엇일까요? 세월을 가득 채운 미움과 증오의 해무로 저 바다 건너 북녘 땅은커녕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지금 이 분열의 시간에 이곳 사곶 해변에 다다른 우리들은 무엇을 갈망해야 할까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주께 받은 소명이 무엇인지 우리 모두는 알고 있나요? 분열과 증오인가요? 아니면 사랑과 포용인가요? 아침 먹으러 식당에 왔습니다. 근데 옥호가 뚱이네 맛집. 쉐어용으로 가운데 메밀전 시켰고요. 그리고는 멍게 비빔밥. 한 그릇 쓱싹 비벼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북녘 땅이 가장 잘 보인다는 용기원산 끝섬 전망대에 왔는데요. 자욱한 해무로 북쪽 해안가는 안 보이고 멀리 있는 북녘의 산봉우리들만 보입니다. 시간대가 어정쩡한 건지 방문객은커녕 담당 직원조차 외근 나가셔서 저희 팀이 완전히 전세낸 뭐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덕분에 편하게 전망대 실내에서 북녘 땅 바라보며 묵상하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찬양하는 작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혹시나 해서 심청각 쪽으로도 올라갔는데요. 여전히 자욱한 해무로 북녘 땅 조망에는 실패했습니다. 점심시간. 백령도가 냉면이 유명하다고 해서리 반반냉면 시켜서 맛깔지게 한 사람 해치웠습니다. 유람선 탑승이 예약되어 있었는데 정확한 시간대가 계속 안 나와서 일단 숙소 복귀했다가 탑승콜이 급작스럽게 와서 불이 나게 두무진항으로 왔습니다. 아마 해무가 사라지는 시간이 정확지 않다 보니 탑승 시간도 이에 따라 좀 유동적인 거 아닌가 싶어요. 아, 백령도. 절경이 펼쳐집니다.
파도 그 위를 향해 닿을 수 없던 주의 손을 잡네. 구름이 걷히고 온 세상을 환히 밝히시리라.
백령도의 마스코트 천연기념물 점박이 물범과 운 좋게 조우했습니다. 아주 신나게 수영 중이네요. 해경의 고속정이 어디론가 급히 이동 중입니다. 해군인가요?
You know my life, you know my thoughts, you know my sorrow, my everything. You know my sins, you know my pain, you know my happiness, my everything.
긱시크함이란 이런 거다를 문장 한마디 한마디마다 선포하시는 어디서도 들어본 적 없는 독특한 어톤에 무심한 듯 친절하신 우리 선장님과 요즘 트로트 꺼져라, 뽕짝이란 이런 거다를 담대한 자기 statement로 표출하는 선장님의 플레이리스트 덕분에 너무 즐겁고 이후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소중한 한 시간여의 경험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아침 때 본 곳이죠? 네, 저녁 먹으러 뚱이네 맛집에 다시 왔습니다. 꽃게탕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러고는 숙소 돌아가서 거대 거미 군단과의 사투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데자뷰. 아, 아니네요. 목사님 머리 방향이 어제와는 반대네요.
밖에서는 폭우가 내리고 있습니다. 네 시 기상, 패킹, 줌 예배 세팅, 그리고 다섯 시 이십 분 네 개 지역 동시 기도회 시작. 네, 이번 백령도 아웃리치의 주 목표입니다. 한반도 기도회. 백령도, 마라도, 독도, 남한의 끝자락 각지에서, 그리고 한남동 본당에서 한날 한시에 하나의 나라, 하나의 민족으로의 화합을 열망하는 북녘 땅 그 어둠 속으로의 복음 전파를 소망하는 우리의 간절함을 이 국토의 끝 네 군데서 다 함께 동시에 기도하는 시간. 저도 기도했습니다. 내가 아닌, 내 가족이 아닌, 내 주변이 아닌 나의 북녘 형제자매의 아픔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자유가 없음을, 굶주림을, 핍박받음을, 꿈이 사라짐을 어루어 만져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자유도 억압받는다 하는데 북녘 땅만 하겠습니까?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하는데 진정으로, 진정으로 그들만 하겠습니까? 갑질당한다고, 을질당했다고, 나락 보낸다고, 복수하겠다고, 억울하다고 증오와 저주의 칼춤으로 정작 자신의 영혼을 황폐히 만드는데 설마 북녘 땅 그들만 할까요? 영끌한다고, 건물주가 인생의 목표라고, 삼포시대라고, 극우, 극좌, 꿈의 상실에 대해 다들 논하는데 우리는 과연 북녘 땅 그들의 상실된 꿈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었나요? 저는 없었습니다. 그들의 아픔에 무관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심한, 심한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들을 위한 중보기도를 한다는 게 그저 그 아픔에 대한 공감을 동인 삼아 간절히 바람으로써 시작이 되는 건데, 세월을 통해 일그러지고 악마화된 우리 안의 율법이 이 폐악적 차별의식을, 이 이분법적 이데올로기의 괴물을 만들어낸 것은 아닐지, 우리의 모든 긍휼의 영성을 메마르게 만든 건 아닐지 그저 부끄럽고 개탄스러울 뿐이었습니다. 나의 주께서, 아버지께서 그들의 아픔을 만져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들을 만나달라고, 그들을 깨워달라고, 그들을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저의 작은 기도가 향기로 퍼져 큰 울림 만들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때론 나의 뜻과 다른 길이라도 반드시 기도.
예배 마치고 체크아웃하고 불이 나게 항구로 가서 아침 일곱 시 배 겨우 타고 인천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비바람도 불고 파도가 이거 뭐 거의 롤러코스터급인데요. 근데 왠지 무섭기는커녕 좀 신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비바람이 불지만 이로 인해 해무가 걷히니 고난이 앞에 놓인 그 고단함이 눈에 보이기는 하지만 적어도 방향이 보이니 그 끝이 보이니 이 또한 좋은 시작이 아닐까 하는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